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소문이 짱짱한 비둘기 <laughs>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 비연시, 여성향 비연시 하토풀 보이프렌드입니다. 요번 세일 때 샀죠. 내 멘탈이 버틸 수 있을라나? 이거 근데 미연시인데 애들 다 공략할 수 있어? 단시간에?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죠. 한국어 처음부터 돼있네요. 한글 패치가 나왔다는 게 신기해. 이 괴랄한 설정. 처음부터 성 피조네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세요. 그렇군. 내 이름은 초반 default name이 히요코구나. 나는 히요코가 그거잖아. 일본어로 그 새를 넣은 귀여운 여자아이 이름인데 여기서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나는 이름을 뭘로 지을까? 고토리. 고토리로 하겠습니다. 가자! 고토리! 모든 조류들을, 모든 비둘기들을 지배하는 거야. 성? 성도 있어야 돼? 아, 진짜. 성은 뭘로 해? 고토리. 고토리 성 뭐야? 어? 고토리 성 뭔데? 고토리 성 뭐야? 뭐로 하지? 레 고토리. 가자. 내가 레션이잖아. 레 고토리 레. 그래. 소리 더럽게 크네.
네. 하토풀 보이프렌드는 한층 더 강력한 시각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테러가 아니라 문자 속도 최대네. 이 기능은 처음 만난 새들의 위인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야, 다행이다. 그래도 조류만 보고 사는 건 아니구나. 일단 조류만 보고 살 순 없잖아. 아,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자, 시작된다. 소리가 너무 큰데? 이 게임을 감상하는 모든 여성들이여, 전율하라. 평범했던 일상을 떠나 이 학교의 교문에 들어선 지도 벌써 1년이 지나버렸다. 역시나 이 학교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를 뽑자면 니폰, 아니 전세계에서 모인 재능있는 새들이 다니는 학교라는 점이다. 뭐야? 서울대 같은데야? 뭐 하버드야? 동경대네, 동경대? 예술 또는 과학, 심지어 스포츠에 재능이 있는 다양한 새들이 세인트 피조네이션으로 모여든다. 역시 여성향 중 정석 중 하나는 기독교계 학교지. 교직원과 학생들은 다양한 종의 새들로 구성되어 있고 각자 다양한 사연으로 인해 이곳에 왔다. 새가 아닌 내가 왜 이곳에 입학했는지는 자주 받는 질문들 중 하나이다. 그 이유에는 기나긴 사연이 있다. 내 새가 아니야? 새가 아니, 새가 아닌데 비둘기들이랑 연애를 해? 여기 왜 온 건데? 아, 내가 새가 아니었어? 나 새 아니야? 수간물이야? 곷토리, 아니 새잖아. 료타! 아, 얘가 료타야? 얘 이거 그러면 다른 사람이 옆에서 보면은 대체 무슨 광경이야? 늦잠이라도 잔 거야? 아, 료타 이렇게 생겼구나! 아, 그래. 새들의 시선으로는 얘네들이 엄청난 미소년들인 거야. 근데 우리는 한 번도 새의 시선으로 얘들을 바라볼 수가 없지. 얼마나 불쌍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이 비둘기들이 얼마나 남자답고 잘생겼는지 모르는 거야.
연예인들보다 자기가 키우는 새가 훨씬 더 잘생겼는데 그걸 모르는 거야. 얼마나 불쌍해. 현실에서 연예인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얼마나 다들 소원을 비는데 곁에 연예인이 있는 걸 모르고. 카와라 료우타. 료우타와 친구가 된 건 료우타가 알에서 막 깨어난 아기새였을 때였어. 키잡이야? 료우타는 가끔 짓궂을 때도 있지만 책임감도 있고 착한 친구야. 오늘 아침 사냥이 힘들었거든. 난 아침은 꼭 먹어야 하는 체질이라서 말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새구이. 야생에서 살아간다는 건 참 힘들겠구나. 아침밥 정도라면 내가 만들어줄 수도 있어. 뭐로 만드는 거야? 부리로? 굶어 죽기 직전이 된다면 그때는 부탁할게. 고마워, 료우타. 아, 벌써 수업 중이? 빨리 가자. 지각할지도 몰라. 첫날이었구나. 그렇게 나는 료타에게 이끌려 학교로 향했다. 오늘은 새학기의 첫날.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작년에는 학교 분위기에 적응하느라 정신이 없었지만 올해는 학교 생활 속 재미도 놓치지 말아야지. 2년차야 미친. <laughs> 아, 저거 뭔데? 아이캐치 뭔데? 하토풀 보이프렌드. 저 하토가 비둘기인가? 일본어로? 그런데 이제 섞었지, 하트풀이랑. First term. 그러니까 2학년 3반이었나? 낯익은 얼굴들과 낯선 얼굴들. 교실에 모여있는 새들을 보니 심장이 두근두근한걸. 모두와 친하게 되었으면 좋겠다. 올해 한 해도 좋은 추억만 가득하길. 아! 선생님이 오셨다. 아, 선생도 비둘기야. 근데 이 선생 뭔가 귀족 같아. 아, 뭐 귀족 증명서 같은 거 있을 것 같이 생겼어. 카즈아키 선생도 공략 대상이야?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네, 저는 나나키 카즈아키라고 해요. 올해 여러분들 담임을 맡게 되었어요. 담당 과목은 수학이에요. 그리고 물리도. 여러분들과 나의 물리로 아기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드리죠. 1 더하기 1은 2가 아닙니다. 1이에요. 뭔 소리야? 선생님 일어나세요! 조례 시간이에요! 아이, 눈 뜬 채 서서 잠들었어? 카즈야키.
나나키 카즈야키 선생이 메추라기구나, 씨. <laughs> 뭔가 이상하게 생기긴 했더라. 야, 근데 옛날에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 안녕 프란체스카라고 진짜 재밌는 코미디 드라마 있었는데 거기서 그 시즌 1의 주인공이 두일이라고 있는데 걔 약간 프란체스카가 그 삼계탕이라고 하면서 줬던 건데 그게 알고 보니 공원 비둘기들 닭둘기들로 <laughs> 만든 거여가지고 미안하다고 하면서 울고 뛰쳐나가는 거 있거든? 네, 그게 진짜 인상 깊게 남았는데 두일이를 데려오고 싶어지네. 소문을 들어본 적은 있지만 실제로 저렇게 잠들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는걸. 전형적인 그 기면증 캐릭터죠. 저놈은 화장실에서 똥 싸다가도 잠들 놈이야. 아, 미안해요. 교실이 조금 덥지 않나요? 맞아요. 모두에게 소개할 학생이 있어요. 오늘은 전학생이 왔답니다. 자기소개 부탁해요, 시로가네. 시로가네. 백철이?
뭐라고요? 전 평민들과 얘기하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
미친 공작이야?
제가 원해서 이곳에 왔다고 생각하지 마시죠.
아하, 그렇구나. 그럼 어쩔 수가 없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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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죠, 선생님! 주인공이 말을 안 해. <laughs> 주인공 반에서 고립되어 있나봐. 얘 학교 1년 다녔다면서 혼자서 인간이라 그런가? 하지만 하고 싶지 않다는걸요. 아니, 그래도 규칙을 얻으면 안 되죠, 선생님. 이렇게 하다가 모두가 규칙을 어기게 돼서 학교 깜빡이 들어가게 될 거라고요. 거기서 독수리 선생님의 48시간 쪼이기 공격을 받아야 정신 차리겠어요? 전신에 혈도를 짚어준대잖아. 끝나고 나면은 전신 모든 구멍에서 물이 줄줄 흐른다고 하던데. 그렇게까지 말하면 최소한 이름이라도 말해주겠나요, 시로가네.
허. 시로가네 르베 사쿠야.
씨, 이름 뭐 줬다고요? 아, 남자였어? <laughs> 나 여잔 줄 알았어. 이거 뒤에 있는 저거 그 드레스 형상한 거 아니었어? 이 공작 비둘기는 시로가네 사쿠야라고 해. 한껏 뽐낸 하얀 깃털에 엄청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와, 저거 다 가위로 정리해주고 싶네. 꽤나 거만해 보이지만 전학이란 쉬운 일이 아니니까 그래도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 난 친목왕이니까. 사쿠야는 나와 료우타에게 날카로운 시선을 던지더니 자리에 앉았어. 왠지 모르게 저 녀석 츤데레 느낌이 드는걸?
벌써 점심시간이라니 오늘은 시간이 참 빨리 가는군. 어떻게 아침 조회 시간이 끝난 다음에 책상에 엎드렸는데 바로 일어나니까 점심시간이 되었지? 고3 겨울방학, 아니, 고3 겨울 같잖아. 그러고 보니 방학 때 도서관에서 빌린 책이 있었지? 지금 반납해야겠다. <laughs> 나 고3 수능 끝나고 진짜 잉여로울 때잖아요. 고3 끝난, 아니 그 고3 끝난이 아니라 수능 끝난 고3. 학교 가면 이제 아침 조회 전, 그냥 학교 가자마자 엎드려. 그리고 일어나면 점심시간, 점심 먹어. 엎드려. 일어나? 아니, 점심 먹는 게 아니구나. 점심까지 안 하지. 4교시하고 끝나지. 4교시도 안 할걸? 단축 수업하니까. 그러니까 엎드려, 일어나, 집에 가. 학교 와, 엎드려, 일어나, 집에 가. 중간에 소리가 들려. 일어나. 영화가 해. 영화를 보여줘. 보고 싶어. 봐. 자. 일어나. 이게 반복됐었는데. 도서관에 책 빌리러, 아, 책 반납하러. 난 도서관을 항상 좋아했지. 어? 누가 날 지켜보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녀석 동공이 엄청 큰데? 아니야. 산비둘기 한 마리가 구석 쪽에서 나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어. 부리도 날카로운 것이 예사롭지가 않아. 산비둘기는 일본에는 드문 종이지만 미국에서는 흔한 종이라고 한다지. 아니 뭐 곷토리 윤무부 봤어요? <laughs> 왜 이렇게 잘 알아? 저기 나한테 무슨 할 말이 있니? 나끼끼! 고개를 돌려버렸다. 내가 그렇게 이상하게 생겼나? 얼굴이 조류를 닮지 않아서 그런 건가? 날 지켜보고 있던 건 이 녀석이 맞는 것 같은데. 나와 이 녀석 이외에 아무 새도 없으니까. 정말로? 그래, 너한테 할 말은 없어. 그냥 네가 들고 있던 책 때문에. 반납하라고! 그래, 미안해. 이 책 말이야. 두꺼워서 좀처럼 다 읽기 어려웠거든. 설마 방학 내내 반납하길 기다린 거야? 뭔 소리야? 책 한 권을 읽었으면 하루 만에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 말을 무시하더니 읽던 책으로 고개를 돌려버렸어. 고개가 돌아가는구나. <laughs> 살이 쪄서 안 돌아가는 거라고 생각했어. 기분이 상한 걸까? 아니면 날개죽지가 상한 걸까? 난 레 고토리라고 해. 2학년이야. 너는? 뭐, 고돌이? 저기, 너는?
나게키, 후지시로 나게키, 1학년. 이 자식이 후배였잖아? 후지시로 나게키라는 이름의 산비둘기야. 일본의 산비둘기는 흔치 않은데 아주 그냥 희귀종들만 다 불러 모았구만. 이 학교에 숨겨진 흑막이 동물보호협회 아닐까? 산비둘기가 원래 우울해 보인다고는 해도 그 이상으로 어두운 구석이 있는 것 같아. 혼자 있게 해줘. 다시 책을 읽고 있어. 아, 그래, 미안해. 오늘은 뭔가 우울하게 하는 사람들만 만나네. 모두를 해피 해피하게 해주고 싶은데 이거 이런 게임이야. 점점 그 비둘기라는 게 신경이 안 쓰여져. 그냥 일반 미연시하는 것 같아.
학교에서 나한테 접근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을 텐데.
야, 그게 몇 년 만에 만나는 친형한테 할 소리냐?
친형이라고? 농담하지 마. 넌 한 번도 내 형이었던 적이 없었어. 두 번 말하게 하지 마. 난 잡종에게 신경 쓸 시간 따위 없어. 간다.
야, 잠깐만! 뭐라는 거야? 둘이 똑같아 보이는데? 겨우 같은 학교에 오게 되었어도 이미 끝난 일이라는 거냐? 엿들을 생각은 없었지만 엄청난 걸 들어버린 느낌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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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지. 교내에서 여자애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사카즈키 유야 선배가 사쿠야와 형제라니. 이건 분명 홍길동이지? 서자. 어! 네가 있다는 걸 난 진작에 알고 있었어. 나의 이 안력으로 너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았지. 너는 사쿠야의 친구이구나! 뭔 소리야? 아닌데 오늘 처음 봤어요. 애초에 오늘 처음 전화 갔잖아, 쟤. 그래. 귀여운 아가씨 앞에선 제 섹시하고 젠틀한 모습만 보여야 하는데 말이야. 이것 참 안 좋은 모습을 보여버렸군. 얘 이런 캐릭터가 아니었구나. 아, 무슨 <laughs> 아, 비둘기라서 안경을 안 쓰고 있나? 얘 눈이 나쁜 거야? 패션 안경이구나. 머리핀은 어디다 한 거야? 머리 색깔은 왜 바뀐 건데? 백발 아니야? 이 공작 비둘기는 사카자키 유야. 나보다 한 학년 선배야. 한 번도 대화해 본 적은 없지만 유야 선배는 유명하기도 하고 악명 높기도 해. 전설의 흑염룡이지. 아, 전설의 백염룡이 백염룡. 너는 분명 고토리였지. 맞아? 어떻게 내 이름을?
고소할 거야. 이건 성희롱이라고. 뭔 소리야? 난 이곳 모두의 이름을 알고 있거든. 게다가 사람은 너 한 명뿐이고. 호밀밭 한가운데 핀 한 송이의 양귀비 같달까. 사쿠야의 친구라고 했었나? 아니요, 친구라기보단 오늘 아침에 조금 부딪혔달까요? 그저 같은 반일 뿐이에요. 정말로요. 그러니까 나를 사가요. 뭔 소리야. 내가 키워줄게. 아, 귀족 흉내라. 귀족이 맞아. 진정한 혈통으로서의 귀족. 아, 진짜로? 좀 골칫거리가 되긴 할 거야. 행운을 빌게. 몬 아미에 아디에우. 뭐라고 짓거린 거야? 저 비둘기어야? 유야 선배의 저런 이야기는 금시초문인 거야. 정말 저런 언어가 금시초문이다. 복잡한 사정이 있는 걸까? 아리데베르치. 이탈리아어로 안녕이래. 야, 카즈아키는 점점 얼굴에 주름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 이런 개성적인 둘기들이 있어가지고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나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들 조심히 돌아가세요. 만세! 어라? 선생님, 료타가 안 보이는데요? 아까 양호실에 간다고 했었는데요. 아직 양호실에 있지 않을까요? 그러고 보니 료타는 항상 배탈로 말썽이었구나. 에이, 공원에서 그러니까 공원에서 작작 좀 주워 먹으라고 했는데 양호실에 가서 괜찮은지 확인해봐야겠다. 혹시 몰라 광조병도 걸릴 수 있어. 실례합니다. 아무 새도 없나? <laughs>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커튼 뒤에는 아무 새도 없다. 양호 선생님도 안 계시고. 의자는 왜 인간... <laughs> 야, 인간형 의자잖아. 건물은 인간용인데? 야생 본능이 아무 새도 감지하지 못해. 이곳에는 아무 새도 없어. 료타? 대답이 없네. 양호실도 비어있고. 이상하네. 벌써 집으로 간 건가? 약이 엄청 많아. 한두 개 정도 슬쩍해도 괜찮겠는걸? 다 새용이네? 에틸파라 트라이페 벤젠. 주문이야?
찾으시는 게 있습니까?
양호 선생님! <laughs> 양호 선생님! 약을 너무 많이 드셨군요. 눈이 쏙 들어가고 광대가 승천했고, 아니 눈이랑 입이 붉어요.
필요하다면 처방해주도록 하죠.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아무리 봐도 야매야. 아니 이게 이거라고? <laughs> 이 꽝의 이름은 이와미네 슈 양호 선생님이야. 소름 끼치는 새라고 소문이 자자해. 이거는 나 해부되겠는데? 닌자야? 그리고 저기 료타라는 식솔이 여기 있다고 해서요. 아하! 왜 날 두고 집에 가버린 걸까? 방에서 죄송합니다. 다음에 인디언 밥이라도 같이 갖고 올게요. 이미 많이 드신 것 같지만. 야, 악마의 속에서 빠져나온 기분이야. 료타는 집에 돌아갔고 이제 뭘 하지? 아! 동아리 살펴볼까나? 세관찰은 뭐 하는 데야? 서로를 관찰하는 거야? 뭐야? 아니 뭐 캐릭터가 왜 이렇게 많아? 오코상. 이런 거 푸딩이 아니다. 오코상 거절한다. 이건 가짜다. 악랄한 위조다. 얘는 말을 못하네. 야, 저게 푸딩을 그렇게 밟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얘는 그냥, 야, 얘는 그냥 새야. 의인화가 없는데? 뭐지? 언어를 못 기억해서 그런가? 아니면 세대가리야?
오코상 속임수 때문에 화났다. 배신이다.
배신?
오코상 신입부원들한테 푸딩 나눠주려고 했다. 하지만 이건 푸딩이 아니다.
뭔 개소리야? 야, 내가 보기엔 푸딩이 맞는 것 같은데? 아! 효과가 엄청났다. 젠장, 나한테 대결을 신청해? 반바지 소년도 아닌 것이 너의 용돈을 강탈하겠다. 가죽을 벗겨서 매달아준대. 야만인이네. 가버렸다. 아니, 푸딩이 육상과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성피조네이션에서야 첫날이 끝났다. 미친.
학급 위원회와 동아리? 우리 학교에선 동아리나 위원회에 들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렇구나. 난 귀가부를 선택하겠습니다. 다 같은 반이네? 전학과 동시에 전교회장을 맡았다고? 여기 공산주의입니까? 투표한 적도 없는데요? 뭐 세습제니? 남아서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난 집에나 갈래. 그러고 보니 료타네는 모자가정이었지. 어느 동아리가 좋을까? 어느 동아리에 들어가지? 얘 전 캐릭터 공략을 하고 싶지 않으니까 한 캐릭터 엔딩 보면 그걸로 끝내겠습니다. 학생회, 육상부, 도서부. 학생회에 들어가면 사쿠야랑 친해지는 거고, 육상부는 오쿠, 오토, 오토인가? 오코, 오코상. 그리고 도서부는 그 유약해 보이는 말수 적은 애. 아, 야, 근데 <laughs> 남자 입장에서 이러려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일단 누굴 공략해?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 여자라고 생각하자. 여캐였으면 어떻게 할까? 난 여캐였으면 과연 누구를 선택했을까? 가장 처음에 내가 미연시를 하면 가장 처음에 공략하는 것은 츤데레야. 학생회 가자. 능력치도 있네? 지력 1, 매력 800. 아니, <laughs> 매력이 아니라 체력 800, 매력 5. 야, 가진 게 몸뚱아리밖에 없네. 인간이니까 당연히 체력은 높겠지. 머리에 뭐가 들은 거야? 수학, 체육, 음악. 여기서는 체력이 높으니까, 저기 높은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 월등하게 높으니까 나는 지력은 필요 없어. 왜냐면 어차피 선택은 내가 해. 매력을 키우자. 음악! 매력적인 여자가 되겠어. 다 함께 짹짹거리는 연습을 했다. 조금 시끄러워서 피곤했지만 다같이 노래하는 건 즐거웠어. 짹짹! 고토리는 레벨업했다. 5만큼 성장했다. 야, 체력에 따라잡으려면 며칠을 다녀야 되는 거야? 한 학기 끝나겠다.
이거 약간 그 두근두근 메모리얼인가? 그거 시스템이랑 좀 비슷해 보이네. 마지막으로 벚꽃나무 아래에서 고백을 하고 그런 거야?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대기업 회장실 같아. 왜 이렇게 좁아?
당연하지. 나 정도 되는 새에게는 이 정도가 걸맞지 않겠어?
아, 안녕 사쿠야. 혹시 이거 전부 다 사쿠야가 한 거야? 역시 돈이지.
어떤 직책을 맡을지는 정한 거야?
고를 수가 있어? 학생회를 들어온다고 하면 바로 들어오네? 야, 너도 일본새잖아?
날 모욕하지만 난 프랑스 새라고.
프랑스 귀족새라고? 맛있을 것 같은 이름인데. 맛있겠다. 나는 당연히 내 녀석이 사라졌을 때 이 학교를 집어삼킬 수 있는 부회장을 하겠다. 네 날개가 꺾였을 때 그걸 씹어 먹어주마. 엄청 행복해 보이네? 나 그냥 내 자신의 욕망에 충실했을 뿐인데 이 녀석이 다 마음에 들어하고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아, 역시 집이 편해. 잠깐만, 여기가 집이야? 나 인간이라며! 왜 동굴에서 살아? <laughs> 뭐야? 뭐 자연인이야? 새들이랑 같이 사나봐. 그럼 나 옷도 안 입고 있겠다? 어? 누구랑 먹을까? 누구랑 먹을까가 아니라 누구를 먹을까? 료타, 사쿠야, 오코상, 나나키 선생님. 이 4명이구나? 그래, 안 뜬 애들도 있지만.